안녕하세요. 오늘 지금 영상은 부르스 손기술만 넣어보겠습니다. 발기술은 없고요. 만약에 실전에서 이렇게 치면 바로 아웃이에요. 요 손기술을 모아본 거지 실전에서는 요거를 조금씩 뽑아 쓰셔야 돼. 자, 바로 쓰시면 아웃이라는 걸 말씀드리고, 네, 부르스 손기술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저도 어이구 <laughs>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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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예, 원래 재밌죠? 사람은 실수해야 인간미가 있어. 너무 실수 안 하면 재미없어. 방 청소 잘하는 남자랑 결혼하지 마세요. 아이고, 여자가 없구나. <laughs> 바로 갑니다. 바쁘니까.
당신이 보고 싶어 고통이었어요. 내 이름이 싫다고 고백했다면 가슴은 아프지만 잊을 수 있을 텐데 사랑한다 말했잖아요. 아주 잊지 말아주오 사랑했던 사람아, 오늘처럼 바람 불면 당신 심결이 그리워요. 당신이 그리워서 고통이었어도 내 생에 당신만 다시 사랑할 수 있다면 모든 걸 다 잊어도 지금은 눈 감아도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. 아주 잊지 말아주고 사랑했던 사람아, 오늘처럼 비가 오면 당신 심결이 그리워요. 아주 잊지 말아주고 사랑했던 사람아, 오늘처럼 비가 오면 당신 심결이 그리워요. 당신 심결이 그리워요.
네, 자 부르스 어, 손기술만 제가 좀 쉬운 건 뺐어요. 쉬운 건 빼고 좀 보기, 보기 힘든 거, 일반 무도장에서는 거의 이런 거는 보기, 파트너 외에는 보기 힘들죠. 에, 이제 더 이제 앞으로 계속 구독해 놓으시면 부르스 러브리드를 끈적끈적하게 끈적끈적하게 또, 에, 제가 옛날에 한 십오 년 전인가 충무로 찬찬찬에서 러브리드 잘못 한번 올렸다가 네티즌한테 뒤지게 못났어요. <laughs> 저게 부르스냐고. <laughs> 그 기억을 되살려서 어, 한 번 더 끈적끈적하게 러브리드를 제가 할 테니까 계속 구독해 놓으시고 어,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인사하시죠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